준영아, 공격 더 들어가줘야 돼. 민석이는 힘센 사람 그거 받으면서 들어가는 거 해야 돼. 준영이 바디 노려, 바디.
끝나고 딱 바로 바로 다시 잡아야 돼.
에이, 나이스.
교환하고 바로 다시 잡고.
지금 바로 쏴야지. 어, 아니, 늦다. 지금! 나이스. 민석아, 킥 먼저. 바로 쏴! 너무 늦다. 지금! 바로 내, 그렇지. 좋아.
교환 끝나고 자세.
어, 피니시까지 주지 마.
교환 끝나고 자세.
지금 빠질 때 가드 다 풀리는 거 내려간다. 안 돼, 안 돼. 가드 올리면서 빠져야지. 가드 올리면서 빠져야지. 빠질 때 푹 빠지고 지금 봐. 턱 들고 빠지잖아. 빠질 때 훅 빠져야 돼. 훅 빠져, 훅 빠져. 지금 너, 지금 너. 늦다. 빠져, 빠져. 백 스텝 해. 상대방이 올 때까지 기다려. 왜 니가 계속 들어가는 힘, 힘든데. 그래. 어, 엄마 아직 운동 중이다. 아.
끝나고 자세. 교환 끝나고 자세.
가드 없잖아, 가드!
어.
민석 가드! 그렇지, 가드! 올려, 가드 올려!
훅 치고 바로 가드. 가드 가드. 바로 오케이 nice.
지금 가드, 어.
가드.
코너 들어가지 마, 코너 들어가지 마! 킥으로, 킥으로 들어가, 킥으로. 뭐 하나 주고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반응 보고 들어가면 되잖아. 어, 펀치를 하든가, 킥을 하든가.
Nice nice.
좋아. 가드 올리고! 가드 내려간다. 자, 다리 펴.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야 돼, 민서. 자, 삼십 초. 가드 올려야 돼. 그렇지. 가드, 가드, 가드. 가드 올리자. 그렇지. 민서야, 킥! 킥 좋은데 왜 킥을 안 써? 자, 들어오면 밀어내기 한 판. 밀어내고, 왼발 밀어내고, 들어가야지. 밀면서 들어가야지. 그렇지. 십 초.
살살. 훅 치고 밸런스.
민서가 너무 깊게 들어간다. 준혁이, 민석이가 들어오면 바로 쏴야지. 왜 기다리노? 기다리지 마. 지금! 그렇지! 그렇지! 준혁아 너무 들어가지 마! 거기서 싸워! 그렇지! 좋아, 좋아.
Nice, nice.
딱 좋아.
Nice. 끝까지 가드 유지 좋습니다.
자, 민서가 빠지면서 하지 말고 킥은 정확하게 쳐줘야 돼. 어이샤! 한 발짝 뒤에서, 민석이는 한 발짝 뒤에서, 준혁이는 딱 거기서 때리면 돼.
나이스, 준혁아. 타이밍 좋았다. 타이밍 좋았다, 준혁아.
뻗어! 앉으면서. 아니야, 계속 들어오지 마! 봐. 딱 거, 거리에서 하잖아. 계속 들어오니까. 민석이가 계속 들어오니까 들어온 거 바로, 바로 받아먹어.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좋아. 거리 느낌 왔다. 좋아. 준혁아. 딱 거기 다시 잡고. 다시 가보자. 그렇지! 더 들어가지 마. 어차피 나올 거야. 어차피 나온다, 나온다. 잽만 뻗어주자, 잽만. 잽만 한 번씩 딱 딱 뻗어주자. 들어올 타이밍 지금! 준혁이 니도 같이 뻗어줘야지. 너무 들어간다. 너무 들어가. 나이스. 민석이 거기서 바로 오버치기 했었어야지.
자, 치고 나서도 긴장.
아. 준혁이 사, 팔 뻗어. 왜 저가드를 하고 있노? 그렇지. 거기서 딱 거기 좋아. 못 들어오게만 해. 그렇지. 계속 뻗어. 아니야. 들어가지 마, 준혁아.
일 분.
그렇지. 아니, 너무 들어간다니까. 들어가지 말라고, 준혁아.
꺾였나? 꺾였어?
거기까지.